자, 이번엔 만점 도전 문제 1회를 풀어보도록 하죠. 여기 뭔가 만점이란 말이 나오니까 좀 어려워 보이긴 하죠. 이게 문제 여백도 많고. 그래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8쪽입니다. 자, 먼저 계급이 주어져 있는데 이런 경우에 항상 계급값을 구하라고 했었죠. 이 가운데 있는 값 142.5, 147.5, 152.5, 157.5, 162.5, 167.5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도수하고 곱해줘야 돼요. 평균을 구하려면은 계급, 대표하는 값이랑 도수랑 곱하면은 427.5, 737.5, 1220, 그 다음에 1575, 1462.5, 837.5 해서 다 더하면은 6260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평균은 40분의 6260 해서 약분하면은 156.5가 됩니다. 자, 옆에 있는 3번 문제부터 풀어보도록 하죠. 4개의 변량이 있대요. 4개가 이렇게 샥샥샥샥 있는데 이 변량의 중앙값이 48이래요. 그리고 3개의 변량이 42, 51, 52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 가운데가 48이라고 했으니까 요 사이가 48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51, 52일 텐데 만약에 여기가 42라고 하면은 여기 가운데가 48이 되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가 42가 아니라 이쪽이 42가 됩니다. 그러면은 얘가 몇이냐, 이게 질문이 되겠죠. 어떤 수랑 51이랑 어떤 수 x라고 할게요. x랑 51이랑 더한 거를 2로 나눴더니 48이 됐대요. 그러면은 x 더하기 51이 몇이 돼야 된다라는 걸까요? 얘가 96이 돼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x가 45가 돼야 이렇게 이렇게 더하면은 96이 되겠죠. 그래서 나머지 변량 하나는 45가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4번 풀어보도록 하죠. 오른쪽 도수 분포표에서 평균이 7이래요. 평균이 7 되려면은 지금 전체 20명이니까 20명을 전체 걸로 했더니 7이 됐다. 이 얘기가 되겠죠. 자, 계급값이 2인 애가 2명 있대요. 그러면 2하고 2하고 곱해서 4, 그 다음에 4하고 A하고 곱해서 4에 2, 6하고 4하고 곱해서 6, 4, 24, 8하고 8하고 곱해서 64, 그 다음에 10B 이렇게 될 텐데, 그러면은 일단은 이 2A, 4, 8, B를 다 더했을 때 20이 돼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2A, 4, 8, B를 다 더해서 20이 되려면 A 더하기 B가 몇이어야 될까요? 6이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요거 다 합계한 다음에 20으로 나눠서 7이 된다라는 거는 7, 2, 14 다 더하면 140이 돼야 된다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파란색으로 쓴 게 다 더해서 140이 되어야만 해요. 그러면은 여기 미지수로 있는 4a랑 10b랑 더했을 때 몇이 되냐는 건데, 이거 뭐 식을 세운다면은 4 더하기 4의 2 더하기 24 더하기 64 더하기 10b는 140이라서 4a 더하기 10b는 뭐가 된다? 48이 되겠죠. 그러면은 얘를 2로 나눠주면은 2a 더하기 5b는 24. 요거 두 배 해서 써주면은 2a 더하기 2b는 12. 그러면은 연립해서 a, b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a는 2, b는 4. 문제에서 a 빼기 b를 물어봤기 때문에 2 빼기 4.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그 다음 4번 평균이 5고 분산이 9.8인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을 구하여라. 요거가 조금 문제가 길고 까다롭더라고요. 일단 평균이 5가 되려면은 지금 여기 변량이 5개가 있기 때문에 다 더해서 5, 5, 25, 25가 되어야만 해요. 근데 4, 7, 12 있으니까 요 3개를 다 더하면 벌써 11이죠. 그래서 x 더하기 y는 9가 되는 거예요. 21이네요. 21. 그러면은 x 더하기 y는 요가 요거 두 개 해서 11이죠. 그럼 21이니까 4네요. 4. x 더하기 y가 4가 되고, 그럼 평균이 5인 건 써먹었어요. 이제 분산이 9.8인 걸 써먹어야 되는데, 분산을 쓰려면은 이 변량에서 평균이 5라는 걸 빼줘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은 요걸 다시 지우고 해봅시다. 편차를 구해야 되겠죠. 4에서 5를 빼면은 편차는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x에서 5를 빼는 거는 x 빼기 5라고 하고요. 7에서 5를 빼면은 2가 되고, y에서 5를 빼면은 y 빼기 5가 될 거고, 10에서 5를 빼면은 5가 되겠죠. 이렇게 각각 편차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편차 제곱의 합을 구해야 되니까 쟤를 제곱하면은 1, 그 다음에 x 빼기 5의 제곱, 4, y 빼기 5의 제곱, 그 다음에 25 이렇게 되겠죠. 얘를 5로 나눴더니 9.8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얘가 9.8이 되려면은 이 분자가 뭐가 돼야 될까요? 분자만 계산을 하면은 40, 5, 9, 45, 그쵸? 49가 돼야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1 빼주고 4 빼주고 25를 빼주면은 30이니까 x 빼기 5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5의 제곱은 30을 뺀 거니까 19가 되네요. 그러면 이제 얘를 전개를 해야겠죠? 전개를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10x 더하기 25 더하기 y제곱 빼기 10y 더하기 25는 19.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으로 묶은 다음에 x 더하기 y를 쓰고 더하기 25, 25 한 다음에 50은 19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질문에서 물어보는 거니까 됐고 x 더하기 y는 4니까 요거 대입하면 되겠죠. 요거는 썼다 치고 마이너스 10이랑 4랑 곱하면은 마이너스 40 더하기 50은 19. 그럼 여기가 10이죠. 10. 그리고 이것도 넘어오고 그러면은 뭐가 될까요? 얘는 계산하면 뭐 10, 마이너스 9네요. 마이너스 9는 0. 요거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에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9는 0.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이거 괜히 넘어왔네. 이렇게 했으면 되는데 그냥 9. 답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9다. 이거네요. 그 옆에 페이지 볼까요? 옆에 페이지 보면은 문제가 하나 이상한 게 있는데 7번 같은 거 보면 지금 A하고 B반이라고 했는데 표가 그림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얘는 지워야 하고요. 우리는 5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5번 문제 보면은 변량 A, B, C, D의 평균이 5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5 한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5. 여기가 5가 아니고 4네요. 4개라서. 그러면은 4, 5, 20. 즉 여기서 말해주고 싶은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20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건 평균 5인 거 써먹었고 표준 편차가 3이래요. 표준 편차가 3이라는 거는 이건 좀 긴데 평균을 아니까 편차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A 빼기 5 제곱, B 빼기 5의 제곱, C 빼기 5의 제곱, D 빼기 5의 제곱을 한 다음에 분산으로 먼저 구해야 되니까 이 제곱한 거를 4로 나눠주고, 그럼 분산이 되는 거니까 표준 편차를 제곱한 게 분산이잖아요. 그럼 9죠, 9. 9 이렇게. 그러면은 이 분자에 해당하는 게 뭐가 된다는 거죠? 분자가 36이 되지만 4하고 약분이 돼서 9가 되겠죠. 그래서 요 위에 있는 식이 지금 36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36이 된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얘도 지금 전개를 해야 되는데, 전개를 하면은 a제곱 더하기 뭐 이렇게 제곱이 돼 있는 것만 먼저 쓰면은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 하면 뭐 마이너스 10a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10이 다 공통으로 나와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이렇게 쓰고, 그리고 다 뒤에 5, 5, 5, 5가 있기 때문에 25, 25, 25, 25 해서 100이 돼요. 은 36, 9 쓸 뻔했네요. 36. 자, 그러면 얘는 일단은 됐고, 그걸 다 치고, 얘는 알죠? 우리가 20, 20인 거라니까 20이랑 마이너스 10이랑 하면은 200이네요. 그럼 마이너스 200이랑 더하기 100이랑 있으니까 마이너스 100이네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 그 다음에 이거 이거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100은 36이다. 그러면 얘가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값은 100 넘어가니까 136이 된다는 거죠. 근데 이거의 평균을 물어봤어요. 제곱한 거의 평균을 물어봤으니까 나누기 4를 하면은 뭐가 될까요? 136 나누기 4는 34. 요렇게 평균이 나오네요. 요게 답이에요. 자, 그 다음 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네요. 지금 보면은 A는 계급값이랑 도수를 곱하는데 계급값이 55래요. 그리고 여기 5네요. 그러면 55랑 5랑 곱하면 되죠. 그러면은 275. 얘는 맞네요. 평균이 76점이래요. 평균을 구하려면은 계급값 곱하기 도수 한 거의 합을 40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40분의 3040인 건데 얘는 76이 맞아요. 그래서 얘도 맞고, 그 다음에 B는 지금 계급값에서 평균을 뺀 거의 제곱이래요. 평균이 76이라고 했기 때문에 계급값이 지금 75잖아요. 70에서 76을 빼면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이 제곱해도 1. 그 다음에 도수를 곱했으니까 10. 그럼 여기가 10이 돼야 되는 거니까 얘는 맞네요. 표준 편차는 134, 루트 134래요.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은 여기 지금 이거를 40으로 나눠준 거 분산을 먼저 알아야 되잖아요. 표준 편차 하려면 분산은 40분의 5360을 하면은 몇일까요? 134네요. 왜 루트 씌운 거니까 루트 134 맞네요. 그럼 일단 답이 5번이겠죠? 답이 5번인데 왜 이게 옳지 않을까요? 편차의 절대값이 가장 큰 계급은 90점 이상 100점 이하이다. 이 마지막이 제일 편차가 크다고 했는데 얘 편차가 지금 여기가 계급값이 95잖아요. 근데 평균이 76이죠. 95에서 76을 빼면 19예요.
근데 55에서 76을 빼면 마이너스 21이거든요. 그러니까 절대값이 가장 큰 거는 여기죠. 50 이상 60 미만. 여기가 제일 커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답은 5번이 됩니다. 옆에 있는 거 8번 문제를 보면은 분산을 구하여라 라고 했고, 그럼 여기에 중간에 있는 값을 계획값이라고 하죠. 얘를 먼저 써줍니다. 그런 다음에 얘하고 도수하고 곱해줘요. 얘랑 도수랑 곱해주면은 여기가 55, 그 다음에는 260, 그 다음에는 525, 그 다음 340, 그 다음 여기 95하고 4하고 곱한 거니까 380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 더하면은 1560이 돼요. 먼저 평균을 해야 되니까 평균은 전체 인원수가 20명이고 다 더하면 1560이라고 했고, 그래서 78이 돼요. 그럼 평균을 알았으니까 이제 편차를 해야 되겠죠? 자, 뭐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편차라고 합시다. <clears throat> 55에서 78을 빼면은 마이너스 23이죠. 마이너스 23, 마이너스 13, 그 다음에 여기 75에서 78을 빼면은 마이너스 3, 85에서 78을 빼면은 7, 그 다음에는 17 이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편차를 제곱해주면, 편차를 제곱하면은 23 곱하기 23은 529, 그 다음에는 169, 그 다음에는 9, 7, 7에 49, 17은 289. 짠! 자, 편차하고 도수하고 편차 제곱이랑 곱하기 도수를 하면은 여긴 1 곱하니까 529고 676, 여기 공간이 없어서 밑에다 쓴 거예요. 그 다음에 7, 9, 63, 196, 289랑 4랑 하면은 1156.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은 2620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분산은 전체 인원수가 20명이고 2620이라고 했으니까 131 이거가 되겠네요.